예, 오후의 말씀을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보셋에게 있었던 그 두 장교, 바나와 레갑, 이 두 사람이 이제 그 이스보셋을 죽이려고 이스보셋을 찾아갔지요. 찾아가서 또 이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 어떻게 하냐면 밀을 가지러 왔는 것 같이 그렇게 이제 그 꾸며가지고 그렇게 그 이스보셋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다 계획이 있었죠. 이게 우발적인 것이 아니라 계획적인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단지 이스보셋을 죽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이스보셋을 죽였다라는 사실을 누군가가 알게 되면 가장 기뻐할 사람이 누구겠는가? 이들은 충분히 계산을 했습니다. 사실은 충분히 계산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는요, 우리가 보통 어떤 잔꾀를 쓰는 사람을 보고 머리가 좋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그건 머리가 좋은 게 아니고요, 야비한 겁니다. 요새 우리 이 정치를 보면 전부 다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사실 야비한 사람이 이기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아브넬을 따랐던 이 두 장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바나와 레갑, 이 두 사람이 므비보셋을 죽여야겠다라고 한 것은요, 아주 야비한 겁니다. 야비한 것. 정말 이 사람들이 사울의 집이 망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다면, 그것이 믿음이었다면 벌써 그 생각이 들었어야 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제 보니까 그런 겁니다. 이제 보니까. 왜? 사울이 죽었거든요. 또 누가 죽었습니까? 사울의 군대 장관이 아브넬도 죽었거든요.
아, 이제 보니까 아니구나. 이랬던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까? 이건 믿음이 아니지. 사람의 계산일 뿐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계산이 성공한다면 그건 성경이 아니지. 하나님의 일도 아닙니다. 사람의 계산은 반드시 망해야 됩니다. 사울이 그랬고 또 아브넬이 그랬습니다. 아브넬이 다윗에게 얼마나 아부했습니까? 그런데도 망했잖아요. 왜? 그건 아부였지 믿음의 말이 아니었거든요. 이스보셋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그를 왜 살려보냈습니까? 온갖 좋은 말을 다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말을 듣고 헬렐레 해가지고 그냥 보낸 겁니다. 그래 요압이 뭐라 그랬습니까? 저걸 왜 살려보냈느냐고 그렇게 분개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여기 두 사람 철저하게 사람의 계산입니다. 믿음이라고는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철저한 계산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이스보셋을 죽일 뿐만 아니라 이 이스보셋을 죽였다는 것을 누구에겐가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자신들은 완전히 성공한 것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게 무엇입니까? 이스보셋의 머리를 잘라가지고 어디다 갖다 주어야 됩니까? 다윗에게 갖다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합니다. 헤브론에 이르러 가지고 그 머리를 다윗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여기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있습니다. 그는 왕을 죽이려 하던 왕의 원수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사울과 그의 집안에 왕에게 한 일의 원수를 갚으셨습니다. 이게 누구의 말입니까? 레갑과 바아나의 말입니다. 이게 다윗의 생각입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하는 말이 다윗의 생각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들의 생각과 다윗의 생각이 일치합니까? 일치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사울은 멸망해야 되고요. 사울을 따르는 무리들이 당연히 멸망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아니 영원 전부터 언약하셨던 그 구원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가나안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의 생각이 다윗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이 멸망하고 그 집안이 멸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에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의 생각이 뭡니까? 사울은 죽어야 하고 사울의 아들도 죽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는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합니다. 다윗의 생각과도 일치합니다. 그런데 왜 이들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죽이고 그 머리를 잘라온 것이 왜 잘못됐습니까? 아니, 멸망을 했는데요. 하나님의 뜻이 그런 거였고 이들이 그 일을 수행을 한 것 아닙니까? 그럼 맞아야 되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 보면 또 우리의 삶 속에서 보면 참 그럴 때가 많잖아요. 내가 얼마나 이 일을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내가 얼마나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으로 믿고 내가 얼마나 기도했는데, 이런 말을 우리 흔히 듣잖아요. 또 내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지지하고 내가 원했던 그 바가 성공하지 못하고 이루어지지 못했을 때 어떤 말을 합니까? 하나님의 뜻인데 왜 내 말을 들어주지 않지? 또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지 않지? 라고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울의 가문이 반드시 망해야 된다는 것은 사람의 생각이 아닙니다. 다윗의 생각이 아닙니다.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라면 누가 하셔야 됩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다윗이 지금까지 사울에 대해서 행했던 모든 행함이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에게 칼을 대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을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하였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 다윗이 기뻐할 것이라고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왔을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잘못 생각할 때가 있는지를 우리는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울은 다윗의 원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말하면 사울이 하나님의 원수가 아닙니다. 사울이 속았던, 사울이 따랐던 사단이 원수인 겁니다. 다만 사울은 미련하게도 그 사단의 말을 쫓았고 따랐던 그것이 잘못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몇 번이나 기회를 주셨습니다. 아니, 수도 없이 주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결국 돌아오지 않았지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도 마찬가지고, 또 오늘 여기 두 사람, 레갑과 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 죽었던 아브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이 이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 바로 그 일 아닙니까? 언젠가 어떤 사람이 나에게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해서 왕이시여, 사울이 죽었습니다 라는 말을 전한 적이 있었다. 심지어 그는 사울을 자기 손으로 죽였다고 말했죠. 시글락에서 죽었다라는 그 소식을 전한 사람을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심판했죠. 그런 소식을 가지고 오는 자는 그런 보답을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다윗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이 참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까? 아마 이 사람은 그 이야기는, 그 소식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짓을 했지요. 그러나 그것을 몰랐다고 죄가 없어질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들의 행위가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믿음이다 아니다라는 것을 몰랐다면 이 사람들은 심판받을 수 없습니다. 왜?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지요. 그러나 이들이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이유는요, 이 사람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이 아니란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아왔지 않습니까? 다윗이 사울을 어떻게 대하였는가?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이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들인가? 이 사람들은 잘 압니다. 다윗을 따르던 무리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억울한 자, 빚을 진 자들, 불구자들, 형편이 없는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승승장구하게 하셨지요. 그걸 이 사람들이 모릅니까? 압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벌써 사울을 버리고 다윗에게 왔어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다윗에게 올 것 같으면 누가 못하겠습니까? 오늘 여기 바아나와 레갑은 알면서도 그들은요, 다윗에게 붙을 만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왜? 그를 따르는 자들이 보니까 형편없지. 다윗은 늘 도망다니지. 어떻게 다윗에게 붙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다윗에게 붙은 사람은 뭡니까? 그 사람들은 바보입니까? 그렇죠. 바보가 맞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형편을 너무 잘 아니까 그들은 다윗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이것저것 계산할 수 있는 그런 잔꾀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붙을 수 있었지요. 이런 걸 두고 마음이 가난한 자라 그럽니다. 이런 것을 두고 마음이 청결한 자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을 두고 애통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가난한 자입니다. 우리는 불구한 자입니다. 우리는 빚을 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두 사람은 그 마음들이 너무나 부자였습니다. 너무 똑똑했어요. 인간의 꾀가 너무나 있어서 다윗 따위는 눈에 보이지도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고 그들의 꾀가 결국은 그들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사울이 죽었고 그 가문이 몰락하자 이제 다윗에게 붙으려 하는 기회주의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윗은 자기 부하들에게 레갑과 바아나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자, 왜 그들을 죽여야 합니까? 다윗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이들을 살려두어야 하는 게 마땅하지 않습니까? 살려주어야 하는 게 마땅하지 않습니까? 불쌍하지 않습니까? 왜 죽이라 하겠습니까? 왜 그러냐 하면 이런 사람들이 살아서 활개를 치면요, 우리의 본성은 이 사람들의 마음과 똑같기 때문에 금방 물이 들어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이 살아서 다윗의 무리를 휘젓고 다니면요, 다윗의 무리는 금방 무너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의 생각과 이들의 잔꾀가 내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점점 우리의 마음은요, 이 사람들에게 설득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우리의 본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멀리하라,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들을 멀리하여야 합니다. 우리에게는요, 이 사람들의 생각들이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게 바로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유혹과 똑같은 겁니다.
이걸 우리는 공중권세라고 합니다. 바로 사단이기 때문에 다윗은 이 사람들을 살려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누룩이 되어가지고요, 반죽 안에서 조금만 들어가도요, 그 반죽을 부풀게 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제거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 때문에 일어난 현상입니다. 사람의 그 어떤 인정, 그 인정에 다윗은 현혹되지도 않고 말려들지도 않습니다. 지금 다윗의 이런 결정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믿음의 결정이 어떤 것인지, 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하게 될 것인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는 그 말씀으로 늘 되새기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